그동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종이와 서류로 도시를 운영했다면 이제는 이런 온라인 또 디지털로 많은 정보를 이렇게 집적하고 또 그걸 공유하고 그리고 소통하고 그런 디지털 방식으로 운영하고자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모든 정보들이 통합되고 또 그것이 이렇게 디지털로 운영되는 이런 시장실은 아마 세계 최초일 것 같고요. 그리고 얼마 전에는 청와대 안보실장님이 제가 아시안 특사로 갈 때 회의하기 위해서 오셨다가 이거는 청와대에 꼭 필요하겠다. 그래서 청와대도 지금 배워가고 있는 그런 시스템이고요. 앞으로 이제 우리가 여러 도시들에게 이런 것들을 수출하고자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간단히 제가 이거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커서로. 그래서 도시의 여러 현황들을 이렇게 다 볼 수 있고요. 특히 제가 강조하는 채무감축이라든지 또 대기질이라든지 이런 것도 거의 실시간대로 이런 걸 다 보여주고 있고요. 시정 현황도 다 볼 수 있죠. 그 다음에 여기 재난안전과 교통상황, 대기환경, 상수도, 주요사업, 창업생태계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 볼 수 있습니다. 숫자로도 볼 수 있고 지도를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주조는 세 군데 이루어지고 있고요. 후급은 37군데에서 벌어지고 있는데, 예를 들어서 화재는 여기고 여기가 지금 여기 보시면